아니, 밤낚시 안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어우, 추워. 아이고야. 유쾌한 점. 안녕하세요, 마엘입니다. 이번에도 변함없이 또 이렇게 물가를 찾았습니다. 어, 얼마 전하고는 이제 사뭇 다른 분위기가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뭐 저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 물가에 이 초록색이 조금 조금씩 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꾼의 설레임도 더 상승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런데 문제는 이 주말만 되면은 기온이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평일에 그렇게 좋던 날씨가 주말 되면은 바람이 터지고 비가 오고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고, 아마 주말 출조하신 분들 애로사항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주말에 이렇게 지금 출조를 하고 있는데요. 분명 애로사항은 있지만은 그 환경에 맞춰서 또 낚시를 하려고 합니다. 뭐 남들은 뭐 풍속이 지금 뭐 칠에서 팔이라는데 낚시 갔다고 하니까 미쳤다고. 그래도 또 이렇게 물가에 나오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오늘 이곳 포인트에서 멋진 붕어 영상에 담고 싶습니다. 마엘의 낚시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내가 낚시하는지 어떻게 알고 전화한 거야? 잠깐만, 뭐냐? 경기 북부. 어, 사람이 없다는 거는 고기가 안 나온다는 거. <laughs> 아니, 뭐 잔챙이라도 나오면 좋죠. 잡다 보면 큰 것도 나오고 그런 거니까. 잔챙이라도 나오면, 따박따박 나오면 재밌어요. 또 찌올리는 거. 내가 이렇게 큰 사이즈를 그렇게 선호를 안 하니까. 동생이 지금 걸었습니다. 오, 오야, 붕어 이쁘다, 야. 오,
리터마저 나오네.
야, 이쁘다, 야, 붕어.
아,
아, 붕어 정말 이쁘네요. 아, 깨끗합니다, 그냥. 누리끼리 해가지고. 와. 야, 키스해봐, 키, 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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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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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놈의 새끼 말 안 들어요, 이게.
뿅. <laughs>
오, 야, 이쁘다, 야, 붕어. 어, 좋다, 야. 깨붕어다, 야.
음, 이쁘네.
어.
형이 그랬잖아. 딱 나올 것 같다고 분위기가. 아, 야야, 아. 오늘의 메뉴는 육회입니다. 간만에 또 동생이랑 만나는데 맑은 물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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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오랜만이다.
나와서 이렇게 밥 먹는 게 육 개월 만이라고요. 육 개월 만에 낚시를 처음 왔으니까요.
피곤해도 난 솔직하게 이렇게 나와서 그냥 앉아있는 그 자체가 좋아. 그냥 편하게 그냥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소주 한잔 먹고 낚시하고 졸리면 자고. 옛날에는 꽃박스에서 이렇게 낚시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낚시 안 해 이제. 물이 차갑다 야. 물이 많이 차. 수온이. 나이스. 아! 야, 이,
걸은 거예요? 헛소리예요?
아, 챔질이 빨랐어. 아, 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아, 좀만 더 기다릴 거야. 아, 너무 아깝다. 아, 이번 거 진짜 아쉬웠어. 와, 찌, 진짜 이쁘게 올렸는데.
네?
찌를 이, 이, 삼 단으로 올렸어. 삼 단, 삼 단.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빠른 게 아니고 늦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형이 빨랐어, 챔질이. 좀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걸 못 기다렸어. 와, 이런 낚시가 되냐고요. 아유, 추워. 날이 얼마나 추운지 물이 얼었습니다. 아니, 밤낚시 안 하길 자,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어우, 추워. 어우. 따뜻하게 커피 한 잔 마시고 이제 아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낚싯대가 허였습니다, 그냥. 아이고야.
낚싯대를 던지려고 떡밥을 만졌는데 떡밥이 얼었습니다. 아, 뭐 떡밥이 이렇게 어냐 이제 또. 아유, 가지가지 하네 진짜. 아. 정오가 되면서 기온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속된 말로 천당과 지옥이라고 할까요? 새벽에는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가서 거의 뭐 엄두가 안 나고요. 지금은 영상 한 십사 도에서 십오 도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일교차가 너무 심한데 뭐 꾼도 이렇게 심하게 느낄 정도인데 붕어도 심하게 느끼지 않을까요? 아, 그림만 좋습니다 그냥. 바닥 물색이 많이 깨끗해졌습니다. 어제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물색이 너무 맑아지는 바람에 낚시가 좀 안 되는 듯 그런 느낌이 듭니다. 더 이상 해봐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이만 낚시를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동생하고 두 마리를 잡았는데요. 오붓하게 한 마리씩 잡았습니다. 날이 너, 정말 추웠거든요. 어, 영하 칠 도까지 내려갔었어요, 새벽에요. 솔직히 뭐 씨알에 상관없이 이렇게 이쁜 붕어면은 만족을 합니다. 아, 이쁘다. 가자, 너도 집으로. 낚시를 할 때는 정말 기분이 참 좋은데요. 낚시를 끝내고 나면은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장비 그냥 다 놔두고 그냥 집에 가고 싶을 정도의 그런 느낌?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올 듯 하면서도 안 나오는 게 참 의아합니다. 밤새 영하 칠 도, 낮 기온 영상 십사 도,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 듯 합니다. 밤새는 정말 개떨듯이 떨다가 낚시고 뭐고 그냥 거의 포기를 했는데 또 한낮이 되니까 날이 굉장히 덥습니다.
아유, 저 밑에 있는 짐 정리하려니까 그냥 깝깝스럽습니다. 그래도 주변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요. 가져온 종량제 봉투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하면은 다음 사람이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